피부관리실이나 왁싱샵을 하면서 단골이었던 고객이 나중에 진상을 부리는 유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피부관리실을 찾는 남자 고객님들은 좀 특징이 있거든요. 이제 본인을 가꾸는 것을 좋아하시고 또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데 그 중에 좋으신 분도 있지만 알고 봤더니 단골이었음에도 나중에는 이제 점점점 진상으로 변해가서 이제 힘들게 하는 그런 고객 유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요, 재력 과시형입니다. 자, 재력 과시형들은요, 일단은 샵에 올 때부터 이제 온몸에 명품을 둘러 계시고 또 금팔찌, 금목걸이, 비싼 고가의 신발 착용하고 계시고요. 물론 이제 좋은 운동화, 좋은 차 끌고 다니시고 항상 이제 본인이 재산도 많이 있고 많이 물려받았고 회사에서도 좋은 직책을 얻고 있고 또 사업을 하고 있는 분도 계시다는 것을 계속 이제 뉘앙스로 풍기고 계시는데, 이제 재력이 많은 거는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왜냐하면 뭐 비싼 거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돈이 많다? 뭐 나한테 잘하라? 뭐 그런 개념인 것 같은데, 일단은 두 번째는요, 결제 회피형이에요. 이제 돈이 많다고 그렇게 으스대면서 이제 관리를 받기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나중에 정작 결제를 하게 될 경우 이제 티켓팅이 끝나고 보통은 이제 피부관리실에서는 이제 1회보다는 10회 티켓팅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8회나 이제 10회 티켓팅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뭐 10 플러스 1, 뭐 때에 따라서 10 플러스 2 이제 혜택을 드리거나, 그리고 뭐 화장품 선물을 드릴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결제를 하려고 보면 그 다음에 이제 몇 회 남았다고 말씀드리고, 이제 결제할 때가 닿으면 결제를 자꾸 미루시거나 오셔가지고는 카드를 많이 써가지고 카드 값을 내야 된다고 다음에 낼게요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전날 술값을 뭐 100만 원 썼다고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고, 뭐 본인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명품 뭐 신발을 샀다거나 명품 가방을 샀다고 이제 자랑을 많이 하는데, 정작 결제를 할 때 되면 결제를 자꾸 미루게 되거든요. 진짜 돈이 많으면, 여유가 있으면 그냥 바로 이체를 해드리면 되잖아요. 뭐 이제 단골이니까 뭐 한두 번 이제 이해를 해줄 수 있는데, 오늘 못하면 내일이라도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계속 결제를 뒤로 밀리는 게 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제 세 번째는요, 잦은 노쇼를 하게 됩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예약금을 받아서 한 지가 꽤 됐는데, 이제 티켓팅을 해서 단골로 오시는 분들은 예약금을 별도로 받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약 시간에 대해서 조금 더 준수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거를 잘 개념 자체가 없으시고 그냥 본인이 까먹었다고 그냥 안 오시는 경우도 있고, 늦게라도 오시면 다행인데요. 문자나 제가 카톡으로 이제 예약 문자가 이제 가격 발송이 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날 문자가 가면 어제까지만 기억하고 오늘은 이제 기억 못해서 이제 까먹었다고 얘기하신 분도 있어요. 근데 이런 일이 자꾸 계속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예약받는 드리려고 이제 미리 수건이나 온장고나 침대 베드를 다 미리 세팅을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사람을 기다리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과정들, 그리고 그 시간에 다른 사람이 예약을 못 한다는 거에 대해서 전혀 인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피해를 준다는 인식 자체가 없으시고요. 그냥 다음에 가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도 계시고요. 네 번째는 무개념 발언을 많이 하시거나 성희롱 발언을 많이 하시게 돼요. 이제 성적인 부분 같은 경우도 사실은 되게 친한 사이나 그럴 경우나 하는 거지, 저희가 아무리 6개월 1년 정도 알았다고 해서 물론 농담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근데 농담 차원을 떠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내로남불 같은 발언을 많이 하시게 되고, 자기 자녀들한테는 안 되는데 저한테 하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 저한테 애를 많이 낳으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 또 왜 애를 더 안 낳느냐고 얘기를 하시고, 물론 자녀들한테 낳으라 하면 내 새끼는 하나만 낳아야 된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또 싱글인 경우는 본인은 애도 결혼도 안 하고 여자친구도 없는데 왜 저보고 이제 애를 안 낳냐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어떤 무례하신 분들은 조금 더 이제 발언이 더 세서 이제 저랑 잠자리를 더 하고 싶다는 식으로 이제 뉘앙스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경우는 제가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아무리 친하다고 하더라도 그 여자와 남자 그런 개념 자체가 다르시고요. 이분들은 되게 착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술집에서 술을 먹게 되면 여자를 돈으로 이제 서비스를 받는다는 개념처럼 피부관리실에서 원장이 이제 서비스를 한다고 이런 착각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요. 정말 이제 인성이 드러나는 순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섯 번째는 단골 혜택.
단골 혜택이 있냐 없냐 불평 불만이 너무 많아요. 이제 오랫동안 이제 단골로 오시는 분들은 물론 당연히 저도 고맙죠. 근데 이제 어쨌든 상호 교환 거래잖아요. 그 가격에 대해서 적당한 합당한 서비스를 해드리는 게 이제 중요한 건데, 이제 이분들이 또 어떤 착각을 하시냐면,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도 이런 분들은 아주 큰 고가의 관리를 또 하지 않는 특성이 있거든요. 돈이 그렇게 있다고 재산이 많고 현금이 많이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정작 어떤 서비스를 권해드리면 그렇게 고가의 관리는 안 해요. 그냥 조금 고액 관리 중에 제일 낮은 것만 하시는데, 그러면서도 엄청난 특별한 혜택을 되게 바라시거든요. 제가 화장품도 드리고 또 신제품 나오면 제품도 써보라고 드릴 때도 있고, 또 신제품 나와서 프로그램이 새로 생기면 또 런칭 기념으로 또 물론 단가가 더 높을 때도 해드리고 있지만 비슷한 단가도 이제 여러 번 돌려가면서 해드릴 때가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다 이제 서비스 개념이잖아요. 단골이기 때문에 해드리는 건데 이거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오히려 결제할 때마다 불평 불만이 너무 많고요. 단골인데 할인을 안 해주냐, 화장품은 더 안 해주냐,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깎으려고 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시는 거고요. 또 시장 가서도 잘 안 깎으면서 왜 이상하게 남자분들은 피부관리실에서 가격을 깎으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여성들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남자들하고 조금 다르거든요. 오히려 여성들이 조금 더 가격 면에서는 더 시원시원하게 결제하는 것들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제 여러 가지 고객님들을 만나 뵙게 됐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여자 진상 고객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힘이 되고 있습니다. 今天很热，大家都快乐，再见，谢谢，감사합니다.